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불설무량수경에 나오는 내용으로 법장비구 스님의 질문에 대해 세자재왕여래께서 답을 하신 내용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불설무량수경에 세자재, 세간자재왕여래 부처님께 법장비구 스님께서 질문하시기를 다음과 같이 하셨습니다. 어, 부처님이시여, 제가 세운 사십팔 대원의 내용과 같은 국도를 제가 성취할 수 있겠습니까? 하고 질문하자 세간자재왕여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어, 사십팔 대원의 내용과 같은 그러한 국토도 성취할 수 있다. 예를 들면 만약에 어떤 사람이 저 대양의 바닷물을 작은 그릇으로 모두 퍼내려 할 때 여러 겁을 이어서 계속한다면 바닥을 볼 수 있는 것과 같이 누구라도 서원을 세워 계속하고 계속한다면 반드시 그 원을 성취할 수 있다 하셨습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정진하면 부처님의 과위도 성취할 수 있는데, 즉 성불할 수도 있는데 그 어떤 원인들 성취하지 못하겠는가 하고 무량수경에서 세간자재왕 여래께서 법장비구 스님에게 이와 같이 그 어느 누구라 하더라도 소원을 세우고 끊임없이 계속해서 정진해 나간다면 반드시 그 원을 성취할 수 있다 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비슷한 사례로 어, 어, 유경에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한 마음을, 마음을 한 곳에 집중하면 해내지 못할 일이 하나도 없다. 우리나라 속담에 정신일도 하사불성이라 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중국에는 조장이라는 사람이 말만 오로지 그림을 말만 전문으로 그리면, 그리는 조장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조장이라는 송나라 화가는 매일같이 말의 자태와 동작만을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도화지에 그림을, 말그림을 그리고 그랬는데, 어느 날 그가 낮잠을 자고 있는 사이에 그의 아내가 조장의 이불을 걷어젖히니까 말 한 마리가 누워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일심으로 말의 동작과 자태만을 생각하고 그리던 조장이라는 화가는 다시니 말로 변할 정도로 그와 같이 한 가지 일에 몰입하고 또 몰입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이 일심으로 아미타 부처님을 생각하고 부지런히 일구월심 염불한다면 부처님을 닮아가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하고 당연한 일이고 자연스러운 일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